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과 함께 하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 바로 1억 원 상당의 신차가 기준이죠. 신차가 기준에 1억 원 상당의 BMW X6 xDrive 30 디젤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차가격이 약 1억이 넘었던 차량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 차량은요, 2018년형 차량인데요. 주행거리 99,000km대 주행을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잠시 후에 가격 보시면요, 정말 깜짝 놀라실 것 같거든요. 그럼 차량 컨디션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가격 공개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차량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앞유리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본닛 상태 역시나 깨끗합니다. 하지만 요거 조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의 스톤 데미지 살짝 찍힌 거 있거든요. 요거 정말 깨알 만한 거 있고요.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그릴 부분도 스크래치 보이지 않네요. 측면으로 넘어와서 휠 상태 역시 너무나 깨끗합니다. 그리고 비싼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갔네요. 22년 12주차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제가 이렇게 만졌을 때 카메라가 달린 거 봐서 당연히 surround view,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뒷유리 썬팅 너무나 잘 되어 있고요. 뒷 범퍼 역시 깨끗하고 후미등 우측 좌측도 깨끗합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X 시리즈 중에 X6답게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적재 공간 보시는 것처럼 그래도 협소하지는 않습니다. 자, 우측으로 쭉 넘어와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뒷 범퍼, 그리고 옆문, 그리고 앞문 사이드 쪽, 그리고 사이드 미러, 앞 범퍼, 그리고 휠 부분까지 쭉 봤을 때 크게 눈에 거슬리거나 걸리거나 하는 부분은 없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X 시리즈 중에 X6 상당히 조금 체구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보다 더 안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리고 실내 컨디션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뒷좌석에 앉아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시트 컬러는 이제 블랙 시트를 자랑하고 있어요. 근데 시트 컨디션 상당히 너무나 좋고요. 열선 시트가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뒷좌석에 앉아서 내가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편리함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위에 썬루프가 네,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들어가 있다는 거는 보다 더 큰 개방감을 여러분들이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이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요. 그럼 저는 앞쪽으로 넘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앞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아까 제가 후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너무나 좋네요. 블랙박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제가 뒷좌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후방에도 이 블랙박스 카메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BMW의 가장 큰 좋은 점은 조금 버튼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조금 한눈에 더 잘 들어온다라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 대시보드 너무나 깨끗하고 센터 쪽에 당연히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얼마나 잘 깨끗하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후진을 넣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round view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사이드 미러에 카메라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은 저희가 촬영을 위해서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안 보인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다시 넘어와서 후방 카메라 가이드라인, 어시스트 라인 너무나 잘 들어오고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바로 HUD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쪽만 조금 더 집중을 하면서 운전을 할 수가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그리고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는데, 열선 핸들은 앞쪽에 아까 센터 쪽에 없었는데 하시는 분들 바로 이쪽 사이드에 열선 핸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방금 말씀드렸죠? 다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해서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 바로 X6였는데요. 이 차량가에 신차가가 1억이 넘었던 차량입니다. 내려서 가격 보시고 그리고 저와 함께 마무리 인사 나누시죠.
BMW X6 xDrive 30 디젤 차량 보셨습니다. 2018년형 차량인데요. 주행거리 99,000km였고요. 과연 이 차량 가격 얼마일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3,850만 원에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3천만 원대의 BMW X6의 주인공은 과연 어떤 분이 될지, 어떤 분이 오너가 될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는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차량에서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